할렐루야.
아멘.
모든 천지 만물의 모든 것들은 목적이 있습니다. 목적이 있어요. 성경을 통해서 우리를 뭐를 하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고 모든 것을 이렇게 가르쳐서 이 모든 것을 행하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, 대표적으로 구약의 가방끈이 제일 긴 성경을 많이 쓴 사람이 구약에는 모세, 신약의 사복음서를 또 주인공이 예수님, 그리고 서신서의 그 많은 양이 사도 바울인데, 이 세 분이 하신 얘기가 있어요. 모세 오경의 그 맨 결론 부분이 신명기인데, 신명기에 보면은요, 내 백성을 모으라는 거예요. 내 백성을 모으라. 내 말을 들려가지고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가르치게 하려 하노라 했어요. 평생 사는 날 동안 여호와를 경외하며 이게 하기 위해서 내 말을 들려서 이걸 가르치고 지켜 살게 하겠다는 거예요. 가르쳐요. 그 다음에 예수님도 사복음서의 끝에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, 내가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켜 살게 하라. 내가 세상 끝날까지 내가 함께 해주겠다. 이 가르치고 전파하는 곳에는요, 성령님이 함께 하셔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십니다. 그 다음에 사도 바울도 디모데후서 맨 끝에 뭐라고 하냐면, 배우고 확신하는 일에 거하라, 이렇게 했어요.
아멘.
여러분들이 부지런히 예수님을 잘 배워서 그분의 인격과 인품을 담고 생각이나 말이나 행동에 있어서 본이 되는 여러분들이 되기 위해서, 그리고 평생에 우리 하나님을 잘 경외하고 섬기기 위해서, 이거 사람이 사람으로서의 마땅히 해야 될 본분입니다. 이거를 제대로 가르치라는 거예요. 제대로 가르쳐서 여호와를 잘 경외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라는 겁니다.
아멘.
그 사명을 오늘 받았기 때문에 이 서대문 분원이 앞으로 그 역할을 톡톡히 잘 할 줄 믿습니다.
아멘.
감사드립니다.
아멘.
예수님 이름으로 기도올립나이다. 아멘.